아, 지금 뭔가 심하게 잘못돼서 일단 집으로 왔습니다. 시간당 이 회가 안 되는 거예요. 심각하죠. 특히 한 세네 시 그때부터 조금 전까지는 거의 한 시간에 하나 타기가 힘들었습니다. 이게 학생들이 방학을 한 게 가장 큰 영향인 것 같고요. 어, 그렇게 손님이 없고 기다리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좀 많이 지치더라고요. 이게 지금 칠월 달은 약간 전략을 좀 수정해야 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칠월 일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열 시 십칠 분 <laughs> 됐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칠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유월 한 달은 푹 쉬었으니까 이제 칠월은 또 열심히 달려야겠죠. 일단 시간이 너무 늦었으니까 출근을 먼저 하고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했고요. 일단 누적 정보 리셋, 그리고 영업정보 리셋. 어, 어제, 아, 오늘이죠. <laughs> 오늘 아침에 영업이 끝나고 회사를 가서 이제 유월 마감을 했고요. 아, 제가 집에 와서 밥을 먹으려고 전자레인지에 밥을 데우는데 어, 전기가 끊어지는 겁니다. <laughs> 집에 전기가 끊겼어요. <laughs> 이 이야기는 제가 일단 손님 모시고, 어, 일 좀 하다가 한가한 시간에 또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콜 받았으니까 오늘 하루도 힘내서 한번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화이팅! 네, 아, 지금 시간은 이제 열두 시가 조금 넘었고요. 영업 시작한 지는 두 시간이 조금 안 됐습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미원이라는 곳이고요. 어, 네 번째 타신 손님이 미원으로 오셨어요. 네, 청주에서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했고요. 어, 할증 시간이라 요금은 오만 원이 조금 안 나왔습니다. <laughs> 운이 좋았어요. 근데 완전히 시골길이라 가는 길이 무서워서 <laughs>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와, 전기가 끊겼습니다, 집에. <laughs> 아니, 처음에는 에어컨을 딱 틀었는데 전기가 딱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차단기가 내려간 줄 알고 두꺼비 집을 이렇게 봤는데 차단기는 멀쩡해요. 어, 그래서 이게 왜 그러지? 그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막 당황하고 있는데 한 오 분 십 분 지나니까 전기가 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에어컨을 켜지 말아야겠다, 이게 뭔가 문제가 있나 보다 생각을 하고 밥을 먹으려고 <laughs> 전자레인지 햇반을 돌리는데 전기가 또 내려가는 겁니다. 근데 이번에도 두꺼비 집 차단기는 멀쩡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 생각을 하고 주인집에 전화를 했죠. 그래서 아, 사장님 저희 집 자꾸 전기가 차단됩니다 그랬더니 다른 데는 멀쩡한 거예요. 그 한 건물에 다른 집은 멀쩡하고 저희 집만 그렇게 계속 전기가 끊기는 거예요. 차단기는 안 내려가고. 그리고 나서 또 오 분 십 분 있으면 또 전기가 들어오고. <laughs> 그래서 어, 너무 이상해서 한전에 전화를 해서 이제 고장 신고를 했습니다. 네, 상담원이 주소를 알려달라 그래서 알려줬죠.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제가 전기세를 삼 개월을 안 내가지고 그게 단전이 된 거였어요. <laughs> 근데 이제 다 끊지는 않고 냉장고 같은 거는 이제 돌아가야 되고 기본적인 생활을 해야 되니까 최저 전력만 공급을 해주고 <laughs> 전기를 조금 많이 쓰면 전기를 차단해 버리는 겁니다. 와, 저 이것도 처음 알았어요. 어, 그래서 미납된 전기요금 내니까, 어, 바로 복구가 됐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 전기를 많이 쓰진 않아요. 한 달에 전기요금 한 이만 원 조금 넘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미납이 되는 이유가, 어, 제가 원룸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이곳에 얼마나 오래 살지 알 수가 없어서 전기세를 제가 자동이체를 해놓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고지서가 나와도 신경 못 쓰고 이렇게 하다 보면 막 이렇게 삼 개월씩 까먹는 겁니다. <laughs> 아, 그래가지고 요런 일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laughs> 다음부터는 이제 바로바로 내야겠죠. 아, 진짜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기세를 삼 개월 밀리면 이렇게 전기가 끊긴다는 거 <laughs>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좀 당황했었는데, 어, 그래도 바로 빨리 해결이 돼서 참 다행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칠월이 되었는데 제가 유월에는 어, 진짜 좀 쉬어가는 달이라 일을 많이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한 육백만 원 정도 매출 마감을 했더라고요. 이번 달부터는 또 열심히 달려야겠죠. 그래서 이번 달 목표는 제가 한 구백만 원 정도 해보려고, 아직 여태까지 구백만 원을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달이니까, 어, 기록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여태까지 한 팔 개월 넘게 이제 칠월 됐으니까 구 개월째인데 한 번도 구백만 원은 해보지 못했어요. <laughs> 해보지 못했는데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제가 오늘 회사 가서 저희 회사분들 매출을 보니까, 어, 천만 원 넘으신 분들도 한 세 분 정도 계시고, 뭐 구백만 원 정도 하시는 분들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하면 되는 거구나 하는 자신감을 좀 얻었습니다. 네, 저도 이번 달 매출은 구백만 원 목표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어, 청주는 지역적인 특성상 이월 그리고 칠월, 팔월 요렇게가 어, 비수기입니다. 왜냐면 대학교가 좀 많고 이 학교에 다니는 대학생들이 어, 주 고객층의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여름방학이 되는 칠월, 팔월 이때가 어, 매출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비수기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이렇게 비수기고 영업이 안 될 때 기록을 세워줘야 이게 또 의미 있는 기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달은 진짜 각 잡고 열심히 한번 해서 기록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네, 지금 시간은 이제 새벽 한 시 십팔 분 정도 되었고요. 지금 한 시간 정도 손님을 못 태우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좀 심각하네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지하상가 줄대기를 하고 있는데, 아, 정말 어이없는 일이 생겼습니다. 제가 처음에 저 반대편에 줄대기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대기를 해서 제가 일 번이 됐어요. 이제 손님이 오시면 바로 제 차례가 된 거죠. <laughs> 근데 그때 콜이 딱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콜 손님을 모시러 차를 빼서 쭉 갔는데 손님이 택시가 아니라 대리를 부르신 거래요. 와, 그 허무함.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방법이 없어서 그러면 취소를 해달라, 그래야 제가 다음 콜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한 오 분이 지나도 취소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손님 신고를 해서 강제 취소를 했어요. <laughs> 어, 오늘은 좀 마음 내려놓고 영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십 퍼센트 할증 시간 동안 손님 딱 한 분밖에 못 모셨고요. 제가 열심히 돌아다녀도 봤는데 뭐 전혀 없습니다. 손님 전혀 없고 진짜 빈 택시만 가득가득 있습니다. <laughs> 어딜 가도 지금 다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다 내려놓고 그냥 주어지는 대로 이렇게 살살 타면서 좀 버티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 이 차 제작하는 스티커 <laughs> 시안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 이 차 업그레이드한 스티커는 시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떤가요? 괜찮나요? 그 카카오티 블루 스티커랑 좀 통일감 있게 깔맞춤을 좀 했고요. 어, 그리고 이 앞에다가 이렇게 안전한 요 포인트를 하나 더 넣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번에는, 어, 고급 시트지에 인쇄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전처럼 뭐 빛 때문에 색이 바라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 시안이, 어, 파란색 글씨, 빨간색 글씨 이렇게 두 개로 왔는데, 어, 제가 볼 땐 빨간색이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완성이 되는 대로 제가 게시물과, 어, 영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어, 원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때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별거 아니지만 이런 스티커나 또 이제 앞으로 어떤 것들을 진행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들한테 받은 사랑을 좀 돌려주는 과정인 것 같아요. 어, 제가 뭐라고, 사실 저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이제 택시를 시작하고 힘들 때마다 항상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저를 지켜봐 주시고, 어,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팔 개월, 구 개월, 어, 이 힘든 과정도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에 대한 제 감사 <laughs> 표현이니까, 어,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멤버십 가족분들을 위한 그 기념 스티커 <laughs> 굿즈, 그것도 지금 시안 준비하고 있으니까 우리 감사드리는 멤버십 회원님들 그것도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지금 해 놓으시면 제가 공지 올렸을 때 바로 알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그때 들어오셔서 얼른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빨리 신청하셔서 이번 달 오백 분 안에 들어오시면 이번 달에 바로 받으실 수 있고요. 어, 혹시라도 나중에 좀 늦게 보셔서 늦게 신청하게 되시면 아마 다음 달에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생각난 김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laughs> 아, 네, 지금 시간은 세 시 이십팔 분 되었고요. 아, 여기는 서원대학교 후문 쪽에 먹자골목인데요. 여기가 학기 중에는 요 시간에 막 북적북적 합니다. <laughs> 어, 늦게까지 이렇게 장사하는 곳인데 지금 이제 학기가 끝나고 방학을 하니까 다 문을 닫았어요. 근데 뭐 학생들이 없으니까 가게들도 방학 때가 되면 이쪽은 거의 초토화 됩니다. 와, 정말 학생들이 한 명도 없죠. 그러니까 이게 지역적인 특성인 것 같기도 한데, 어, 특히 청주는 이 대학생들 학기 중과 방학 중 이 편차가, 어, 굉장히 심한 것 같아요. 어, 문연 가게가 별로 없습니다. 이게 아마 팔월 말 정도까지는, 어, 이런 상황이 지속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이쪽 부분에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일 년에 뭐 한 반밖에는 영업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뭐 학기 중에 한 육 개월 장사하고 육 개월은 다 이렇게 휴업 상태입니다. 어, 평소 같으면 여기에서 대기를 하면서 콜을 기다려 보겠지만, 어, 오늘은 뭐 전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여기 기다리는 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그나마 청주에서 지금 비벼볼 만한 곳은 율량동 <laughs> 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율량동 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시간은 이제 세 시 오십칠 분, 네 시 다 되었고요. 어, 삼 분 뒤면 이제 할증이 끝이 납니다. 어, 현재까지 백삼십칠 킬로미터, 다섯 시간 사십 분 영업했습니다. 어, 중간 스코어는, 어, 십일 회. 오늘 손님이 <laughs> 정말 없었어요. 다섯 시간 사십 분인데 십일 회면 시간당 한 두 명 되는 거죠. 수익금은, 어, 십사만 삼천 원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게, 어, 손님 객수에 비해서 단가가 나쁘지 않게 나와서, 어, 시간당 얼마죠? 한 이만 육, 칠천 원 되는 건가요? 어, 그 정도는 한 것 같아요. 와, 근데 확실히 아이들 방학하니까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우리 아이들이 희망이었어. <laughs> 어, 일단 저는 오늘 이제 첫 끼 밥을 좀 먹으러 왔고요. 오늘 밥을 먹을 곳은 여기입니다. 가경동 김밥 하우스. <laughs> 여기 이십사 시간이고요. 어, 가격도 괜찮고, 어, 맛집이에요. 맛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밤에 새벽에 오면, 어, 양도 굉장히 푸짐하게 많이 주세요. 가끔 오는데 오늘은 여기서 간단하게 밥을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밥 먹고 잠시 후에 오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이십사 분 되었고요. 현재까지 백팔십일 킬로미터, 어, 일곱 시간 삼십이 분 영업을 했습니다. <laughs> 여기는 지금 저희 집 앞이고요. 아, 지금 뭔가 심하게 잘못돼서 일단 집으로 왔습니다. <laughs> 어, 현재까지 스코어를 보면, 어, 십사 회 영업에, 어, 십육만 구천구백 원 오늘 최종 결과인데, 어, 십사 회 영업이면 지금 일곱 시간 반 영업을 했으니까 시간당 이 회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심각하죠. 어, 특히 한 세네 시 그때부터 조금 전까지는 거의 한 시간에 하나 타기가 힘들었습니다. 어, 이게 학생들이 방학을 한 게 가장 큰 영향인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제가 아침 영업을 계속 해보니까 한 네다섯 시부터 한 여덟 시까지 세네 시간 정도? 그 정도는 텀이 굉장히 떠요. 굉장히 그때는 한가합니다. 평일에.
그래서 시간당 한 개 뭐 이렇게 타는 경우가 많고, 어, 그렇게 손님이 없고 기다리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좀 많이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일단은 영업을 종료를 하고 내일 좀 일찍 나와 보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칠월 달은 약간 전략을 좀 수정해야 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뭐 안 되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어, 이렇게 저렇게 계속 시도를 좀 해봐야겠죠. <laughs> 뭐 그렇게 방법을 찾다 보면 뭐 뭔가가 되긴 되겠죠. <laughs> 자, 그럼 일단 오늘 영업은 여기서 마치고, 어, 오늘은 오후에 조금 일찍 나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지금 하루 시작하시는 가족분들은 안전운전 하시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또 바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업 끝.